유성구 기록관은 미래의 역사문화 자산인 기록물을 후대에 남기기 위해 유성구 관련 주요 기록물을 수집하고 보존 관리하는 유성구 기록관리의 중추기관입니다. 과거를 통해 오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은 기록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기록의 중요성을 알기에 유성구는 체계적인 기록물 관리를 위해 지난 세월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유성구 기록관은 유성구 중요 기록물을 수집, 보존, 활용하고 각종 전산 시스템 운영을 통해 과거의 기록을 디지털화하여 관리하고 있으며 기록 정보에 대한 투명한 공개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유성구 기록관은 유성지역 성장의 역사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일반 문서와 행정자료 등 수많은 기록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성구 기록관은 현재 1, 2, 3관으로 나누어져 709평방미터의 면적에 보존 문서고, 전산실, 작업실, 행정자료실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록물 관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활용입니다. 유성구 기록관은 기록문화의 저변 확대를 위해 역사 기록물 기획 전시와 유성 온천 문화축제 기록사랑 체험관 운영 등 주민들이 쉽고 편리하게 기록물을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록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성의 삶과 정보를 기록에 담아 역사를 숨쉬게 만들고 기록이 모여 내일의 유성을 만들어가는 곳. 유성구 기록관.